마인츠의 베식타시 tvN SPORTS.
니나 누네스와 신시아 칼비오의 경기가 원래는 그 메인 카드의 두 번째 경기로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만 니나 누네스가 사실 출산을 한 후에 몸 상태가 지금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 또 몸이 좋지 않아서 경기 당일날 빠지게 됐고 undercard에 있던 이 양 선수 자하비와 터시오스 간의 경기가 메인 카드로 올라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리키 터시오스가 되겠습니다. TF 29의 우승자.
네.
로 지금 이 자리를 함께하게 됐습니다. 워낙 이 선수가 그 지난 경기 우승했었을 때 경기 자체 임팩트가 또 상당했기 때문에 기대감을 많이 모으고 있는데요.
그렇죠. 당시에 그 얼티밋 파이터의 29번째 시즌이었는데 2021년 여름에 6월에 방영이 됐었습니다. 알렉산더 볼카노프스키와 브라이언 오르테가가 코치로 등장을 했었는데 당시에 그 얼티밋 파이터 리얼리티쇼 바로 UFC를 현재 인기에 올려놓은 가장 큰 뭐 공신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 프로그램 자체가.
네.
근데 그 얼티밋 파이터가 3년 만에 부활을 했던 그런 29번째 시즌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관심을 모으면서 진행이 됐는데 말씀해 주신 대로 그 시즌에 밴텀급 토너먼트 챔피언에 등극을 해서 뭐 그야말로 꿈을 이뤘다. 이런 또 얘기를 했고 그 시즌 내내 상당히 그 개성 있는 뭐 모습으로 막 명상을 하기도 하고 개그도 많이 치고 그러면서도 경기 때는 굉장히 끈질기게 싸우고 여러 매력들을 발산하면서 브렛 오카모토 그 리포터가 본인이 이제까지 했던 인터뷰 중에 가장 좋았던 인터뷰 중에 하나다라고 꼽은 게 이 터시오스와의 인터뷰였거든요. 그만큼 또 매력을 많이 발산했었습니다.
제 말씀하신 대로 뭐 사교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경기력적인 측면에서도 지난번에 좋은 장면을 보여줬습니다. 자, 이어지는 선수 에이만 자하비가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얼굴만 봐도 뭔가 굉장히 익숙하고 이 이름 역시 우리가 익숙한 이름 중에 하나거든요.
맞습니다. GSP, 조르주 생피에르나 로리 맥도날드 등을 키워낸 캐나다 최고의 명문 체육관이죠. 트라이스타 짐의 유명한 헤드 코치, 뭐 웬만한 UFC 선수들보다 더 유명합니다. 지금 옆에 서 있는데 파라스 자하비의 동생입니다.
네.
그리고 또 현지에서 굉장히 유명한 그 기자죠. 아리엘 헬와니 기자와 외모가 똑같다고 해서 현지의 그 많은 팬들은 오, 헬와니 감량 잘 됐네 뭐 이런 얘기를 개체량 영상을 하면서 헬와니 안경 벗으니까 잘생겼다 이런 <laughs> 코멘트들을 많이 해주곤 했는데 네, 여튼 아리엘 헬와니와는 뭐 그런 혈연 관계는 없고 자, 자하비 그 코치의 동생으로서 유명합니다만 UFC에서 뭐 계속해서 좋은 성적을 좀 쌓아오고 있고 가장 최근 경기에서도 또 깜짝 KO승을 거두면서 본인의 최고의 경기였다라고 얘기를 하고 이제는 제대로 좀 선수 생활을 더 박차를 가해보겠다고 얘기를 합니다.
네. 네.
왜냐하면 데뷔한 지는 오래됐는데 2017년도에 UFC 들어왔는데 지금까지 4경기밖에 뛰지 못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사실은 상대적으로 그래서 기대치가 좀 많이 높진 않았는데 언급하신 지난 그 Performance of Night 그 보너스 경기를 얻어냈던 그 경기 덕분에 많은 팬들이 다시 한번 그 주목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네.
과연 이 형제가 만들어낸 시너지는 어떨지 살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두 번째 매치의 주인공들을 지금부터 만나보겠습니다. 8승 2패 에이만 자하비와 11승 2패 리키 터시오스입니다. 34살과 29살 두 명의 선수고요. 신장과 리치 모두 리키 터시오스가 훨씬 긴 현재 상황이 되겠습니다. MMA 스타일의 에이만 자하비, 프리스타일의 리키 터시오스의 경기 오늘 준비된 두 번째 매치 main card 경기를 지금부터 전해드리죠.
And all fight fans, we are set to go with our next fight tonight. 3 rounds, this in the UFC Bantamweight Division. Introducing to you first, fighting out of the blue corner, a freestyle fighter standing 5 feet 9 inches tall, weighing in officially 135 and 1/2 pounds. His professional record stands at 12 victories and 2 defeats. Fighting out of Houston, Texas, here is Ricky Turcios.
TUF 우승자입니다. 바로 리키 터시오스입니다.
And across the octagon, his opponent fighting out of the red corner. This mixed martial artist stands 5 feet 8 inches tall. He too weighed at officially 135 and 1/2 pounds and holds a professional record of 8 victories with 2 defeats. Fighting out of Montreal, Quebec, Canada, here is Aiemann Zahabi!
형제가 만드는 시너지를 한번 기대해 보시죠. 에이만 자하비입니다.
And your referee in charge is Chris Tognoni.
자, 에이만 자하비는 지난 로드리게즈전 2주 전에 형한테 얘기를 안 하고 집을 샀다고 그래요.
어?
그래서 이제 이기고 난 다음에 형한테 형 나 집 샀어 사실은 하니까 형이 미쳤냐고 너 이자를 어떻게 갚을 거냐를 잔소리를 했는데 본인은 아랑곳하지 않고 나는 이제 정말 안정됐다. 이제 아무 불안함이 없다라고 해서 주택 구입에 대해서 상당히 만족해하고 있습니다.
자, 터시오스는 보시는 것처럼 계속해서 시도는 하는데 큰 거 한번 위험한 거 한번 노려봤습니다.
자, 로드리게즈를 KO시켰던 그 라이트 한번 노려봤었던 자하비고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뒤에서 좀 길게 나오는 펀치군요.
네.
자, 에이만 자하비 들어갑니다.
자, 터시오스도 그런 자하비의 펀치를 경계하고 있기 때문에 가드를 바싹 올리고 있었고요. 아, 그러다가 손 내리고 변칙적인 움직임 해주다가 갑자기 킥이 올라오죠.
오유, 왼손 한번 찔러놔봤던 자하비인데 터시오스의 오이 바디.
오, 좋습니다. 터시오스가 좀 변칙적인 스타일이라고 한다면 자하비는 상당히 교과서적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 자하비라는 이름이 마치 그런 걸 의미하는 것처럼 차근차근 밟아 나가는군요.
네.
head kick 시도했습니다. 들어가는데요.
자, 그리고 takedown 시도입니다. 네.
잡고 왼손 조금씩 들어갑니다. 가드를 좀 많이 올리면서 뒤쪽으로 빠져나가 있는 리키 터시오스.
네.
앞쪽 들어갑니다.
오! 자, 그리고 takedown 시도였죠.
상당히 위험할 뻔했었던 그런 장면이었는데 막 버텨내고 있는 터시오스입니다.
네. 아, 터시오스가 그 자비의 펀치를 굉장히 많이 경계를 하고 있습니다. 큰 소리를 지르면서 도발을 하는데 저 가드가 <laughs> 거의 얼굴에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요. 괴성을 지릅니다.
괴성은 지르는데 가드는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가드를 내리고 하지는 않습니다. 이게 철저하게 자기가 해야 될 건 한다는 거죠.
네.
계산하에 이거 안 들어가는 거죠.
<laughs> 네, 백스핀은 거의 댄스처럼 제자리에서 나왔고요.
페인트 머신인데요.
네.
들어갑니다. 아래쪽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맞으면 소리를 지르는군요, 터시오스는.
오!
오! 하지만
자, 스피닝 킥 상당히 인상 깊게 한번 돌려봤는데요. 자, 자하비가 아래쪽으로 많이 숙이면서 상대편의 움직임 잘 관찰을 하고 있습니다.
자, 터시오스의 코너에는 역시 뭐 UFC의 선수죠. 알렉스 모로노 선수가 서 있습니다. 모로노가 예전부터 같이 훈련을 해온 동료 사이죠, 친한. 자, 지금도 킥 노려봤는데 거리가 맞지 않았고요.
제 타이밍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토론을 좀 하고 있는 모습이었는데, 자, 킥을 뻗어봤습니다만,
<laughs> 저거 다 가짜죠.
네, 소리가 나오는 건 다 가짜입니다. 이렇게, 굉장히 현란한 파이팅 스타일이 좀 보여주는군요. 자, 그래서 터시오스의 이 현란한 움직임 속에서는 그만큼 신뢰를 지키고자 하는, 찾고자 하는 그런 움직임들이 따라오고 있습니다.
네.
자, 자하비가 바깥쪽 돌면서 계속해서 펀치를 뻗고 있습니다. 한쪽 들어가는데, 하지만 이건 가드로 역시 자하비의 킥도 막아내고 있습니다. 터시오스. 자, 하지만 여전히 전진을 하고 있는 리키 터시오스.
자, 펀칭 거리로 들어가서 뭐 난타전을 주고받는다든지 마이클 존슨과 멀라키가 보여줬던 그런 <laughs> 게임은 지금 전혀 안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 터시오스가 의식적으로 그 부분은 좀 피하는 거죠. 지금 잽잽해도 그런 난타전을 하는 바깥거리에서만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는 바로 빠져나가죠.
그래서 후속타에 대한 경계도 상당히 심합니다. 하지만 일단 킥은 자하비가 차근차근 쌓아올리고 있습니다.
네. 대신에 그 손은 톡톡톡 내주면서 킥을 많이 써주는 터시오스입니다.
네.
하드펀처들 만나면 저런 식으로 경기해주는 것도 사실은 선수 지망생들이나 뭐 경험이 적은 선수들은 상당히 배우면 좋은 부분이기도 해요. 뭐 굳이 하드펀처들과 치고받을 필요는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스피닝 킥 타이밍. 아, 또 이건 입에서 나는 소리.
자, 하지만 <laughs> 그렇죠.
네. 이게 조금씩 들어가는데, 그러니까 자하비에 가지고 있는 이 파괴력을 어떤 식으로 무마시키는지에 대한 방법들을 굉장히 많이 연구해왔습니다. 터시오스.
네. 자, 긴 거리에서의 펀치와 킥으로 계속 끌어들이려 합니다만 포인트를 이제 저지들이 어느 쪽으로 줄지가 궁금하네요. 이 정도 되면.
네. 가드는 잘하고 좋은 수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들어가는 킥과 펀치에 대한 숫자도 이제 확실히 좀 보여줘야 될 것 같은데.
지금도 개수를 좀 많이 2라운드에 좀 늘리고 있죠.
네.
톡톡톡톡톡톡.
<laughs> 그리고 기합을 네. 계속 뭐 심심치 않게 그냥 잊을만 하면 한 번씩 기합을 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세레나 윌리엄스를 연상시키는 그런 느낌을 좀 보여주는 리키 터시오스입니다.
<laughs> 네. 네. 네.
자, 그리고 더 들어갑니다. 이게 사실은 경기를 풀어내는 데 있어서 이거 어필도 상당히 필요하니까 터시오스가 계속해서 압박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듯한 그런 움직임을 이어나갑니다.
네.
안쪽 레그 킥, 자하비도 묵직하게 하나 돌려줍니다. 그런 펀치인데요.
오! 터시오스 좋습니다.
자, 이거 한 방 2라운드 인상 깊은 유효타를 하나 더 꽂아놓고 있습니다. 가드는 여전히 위로 올린 채 들어갑니다.
오, 이거죠, 진심은.
네!
자, 지금 나왔죠. 진짜 공격 끌어낸 다음에 takedown 하고 싶은 거거든요, 터시오스.
자, 자하비는 느껴 뒤쪽으로 밀어냈습니다. 하지만 들어오는 거 펀치 반격.
네.
다시 들어갑니다. 터시오스
자, 저 난타전 지금 모션 지금도.
붙고자 하고 있어요.
네.
이렇게 2라운드 끝납니다. 한순간도 쉬지 않습니다. 계속 진동이 옵니다. 마치 전화기를 들고 있는 것처럼.
그렇죠. 예전에 앤더슨 실바가 경기가 안 풀리면 막 손으로 이상한 막 영춘권 모션 같은 걸 하지 않았습니까? 그게 쓸데없는 짓을 하는 게 아니라 다 끌어들이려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가만히 있으면 안 끌어들여지는 거죠. 뭔가를 해야 좋은 건데요.
그러니까 순간 그런 움직임이 있었을 때 자기도 모르게 반응한 거를 낚아채고 싶은 터시오스의 그런 움직임인데 자하비가 거기서 지금 굉장히 실리를 얻어낼 수 있는 몇 개의 타격을 집어넣었습니다.
그렇죠. 네, 지금도 잽 집어넣었고 레그 킥 집어넣었고
자, 뒤쪽으로 빠져나가는 자하비. 그리고 이제
진심 없는 타격. 아, 지금 보세요. 저 펀치의 체중이 전혀 안 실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흔들 때는 진심인데 때리는 건 아직 그게 아니거든요.
네.
그러니까 다른 것들을 하고 싶다는 건데요.
네. 저게 진짜 타격을 못한다고 설명드린 게 아니라 저거 하고 다음 거를 생각하는 거거든요.
예.
자, 요거 빨리 받아 먹어라. 받아 먹으면 나는 그 다음에 밑으로 태클을 쑤시던지 허리를 잡아서 백으로 잡던지 이렇게 하고 싶은 거거든요, 터시오스는.
아, 터시오스는 UFC 게임에 들어가기 힘들겠는데 이게 들어가면은 아, 이거 렉 걸린 걸로 알아요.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뭔가 좀 이상한 느낌이거든요.
네.
또 다시 한번 털어내고 다양한 동작을 보여주면서 들어갑니다. 터시오스.
3라운드에 확실히 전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끊임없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체력은 정말 존경할 정도의 대단한 체력인데 유효타는 보신 것처럼 46대 20이거든요.
네. 네. 네.
근데 158개 중에 저걸 넣습니다.
<laughs> 네. 자, 저지들이 어떻게 볼지. 어쨌든 전진은 터시오스 쪽이 많이 했는데요.
네.
자, 지금도 하지만 정확한 타격을 또 자하비가 잽을 넣는 장면이 나왔고.
그러니까 전체 타격 숫자는 터시오스가 압도적인데 말씀하신 것처럼 자하비의 적중률 좋은 그 타격이 유효타의 숫자를 더 앞서게 만드는 현재까지의 그림입니다.
네.
근데 약간 머랭 치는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과자? 약간 구름, 약간 그런 거품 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실질적인 좀 두터운 게 좀 필요한 상황이 되어버렸거든요.
아, 네. 일단 이제 머랭은 굉장히 맛있는데 <laughs> 터시오스의 경기를 맛있게 저지들이 봤을지 궁금합니다.
네. 자, 뒤로 나갑니다. 아, 단 걸 안 좋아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이런 종류의 단가라면요.
<laughs> 그러니까요. 네.
남은 시간 10초. 리키 터시오스 그리고 에이만 자하비.
지금 들어가다 맞았죠, 터시오스. 하지만 동작은 많습니다, 터시오스.
근데 자하비가 이런 허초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네.
이렇게 경기가 끝납니다.
자, 난해한 경기였습니다. 이거는 저지들이 자, 서로 뭐 파라스 자하비와도 좀 뭐, 예, 포옹을 주고받고 서로 뭐 잘했다고 수고했다고 하고 있는데 저지들이 어떻게 봤을지, 야, 저거 다 가짜야, 예, 이건 아니야 라고 볼지 아니면 자, 어쨌든 나왔습니다.
Well, fight fans, after three rounds, we go to the scorecards, and all three judges see it for your winner by 29-28.
1점 차 만장일치.
Your winner by unanimous decision, Aiemann
결국
자,
Zahabi!
에이만 자하비가 승리를 따냈군요. 실속의 승리입니다.
결국은 자하비 쪽으로 갔네요.
자, 다양한 시도를 상당히 많이 했는데요.
I'm here with the winner, Aiemann Zahabi. Aiemann, congratulations on a hard-fought victory. It seemed that the game plan was the classic make him miss, make him pay. Am I correct?
That was the exact game plan. I'm very happy we executed. I want to give a shout out to Master Peter. He died the day I signed the contract for this fight. My Muay Thai coach since I was 15 years old, and I dedicate this fight to him.
Well, rest in peace to him, of course. Was there anything about the fight that surprised you? And I'm referring specifically to the what? Was that throwing you off at all?
You know, I watched his three fights in the house, and I don't remember him doing that. So it did kind of throw me off in the beginning, but my brother told me stuff like that's going to happen maybe with Ricky, because he's an eccentric guy, very nice guy, very polite guy, but he likes to have fun in there. So I kind of had it in the back of my head that something like that might come up, but it still surprised me. <laughs>
Yeah. Well, congratulations. It was a very cerebral performance.
I just want to invite everybody to learn from JujiClub.com for my brother's instructionals. Thank you.
Congratulations, Aiemann Zahabi, ladies and gentlemen.
자, 여러 가지 얘기를 해줬는데요. 일단은 비스핑 얘기했던 게 터시오스로 하여금 miss blow를 하게 한 다음에 빗나가게 한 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카운터를 돌려주는 게 전략이었냐고 물으니까 정확히 그랬다고 얘기를 하고 코치의 그 자녀분이 세상을 떠났는데 그에게 좀 오늘 승리를 바친다고 얘기를 했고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터시오스의 별명이 이제 하도켄인데 그런 약간 놀랄만한 제스처 막 확 비스핑이 흉내도 냈는데 그런 제스처를 좀 놀라지 않았냐고 하니까 좀 되게 좋은 선수고 그런 사람인 걸 알고 있지만 경기 중에 그렇게 하는 것도 전에 뭐 알고 있었지만 그래도 실제로 보니까 좀 놀랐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줬었고 마지막엔 또 그 <laughs> 형인 파라스 자하비가 저 운영하고 있는 그 인터넷에 그 강좌가 있거든요.
네.
유료 강좌인데 그거 좀 다 들으라고 얘기해주면서 인터뷰를 마무리했습니다.